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 김선동 후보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. 저 김선동 초선 국회의원 된 지역이 서울 도봉구입니다. 서울 도봉구는 저희 당이 소선거구제 하에서 한 번도 당선이 되지 못했던 지역입니다. 저는 그 지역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놓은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. 계획하지 않았던 서울시장 선거가 다가왔습니다. 저희 당이 정말로 이길 수 있는 후보, 저 김선동 꼭 기억해 주시고 저 김선동에게 힘을 보태해 주십시오. 강북에서 통용되는 저 김선동, 준비된 김선동, 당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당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했던 저 김선동을 뽑아주시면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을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 꼭 김선동을 선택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